오 개국 일곱 회사가 한자리에 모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십이 년 말에 미쓰비시로부터 더욱 지속 가능한 소재로 폴리에스터를 생산하자는 제안을 받았어요. 그래서 공동의 뜻을 가진 오 개국의 일곱 회사가 공급망을 구축하여 세계 최초로 화석원료 대신 탄소 포집 활용과 바이오 기반 소재를 통해 섬유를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의미 있는 건 에스케이 지오센트릭과 태국, 인도, 핀란드, 그리고 일본의 삼 개사가 참여했기 때문이에요. 폴리에스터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살펴볼까요? 우선 핀란드 기업인 네스테에서 바이오 기반 부산물이나 폐식용유 등으로 renewable 납사를 만들어서 한국의 에스케이 지오센트릭에 보내줍니다. 저희 에스케이 지오센트릭에서는 원유 대신 renewable 납사를 넣어 파라자일렌을 생산하고, 치요다와 미쓰비시 상사에서는 일본의 네도에서 개발한 세계 최초 씨씨유 기술을 활용해 소량의 피엑스를 생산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만든 피엑스를 피티에이로 만들기 위해 인도라마 벤처스로 공급하게 됩니다. 이후 폴리에스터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여기에는 인디안 글라이콜 회사가 사탕수수를 주 원료로 하는 바이오 에틸렌 글라이콜을 생산하고 앞서 만들어진 피티에이를 활용하여 폴리에스터를 생산합니다. 이렇게 되면 전 과정에서 원유 대신 더욱 지속 가능한 원료를 활용한 폴리에스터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후 섬유 제작 공정을 거쳐 골드윈이 가지고 있는 노스페이스 같은 브랜드의 스포츠 유니폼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まあ、今回のプロジェクトっていうのは非常にこう有意義だと思うんですけれども、まあ、特にやっぱり一番大きいのは carbon neutral であり。
우리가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꼈던 것은 새로운 도전에 대한 것들입니다. 어, 서로 다른 일곱 개의 회사들이 모여갖고서 어, 이런 서로 다른 경험들을 공유하면서 어, 할 수 있었던 것은 가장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탄소 중립을 목표로 오 개국 일곱 회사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위해 다 같이 뜻을 함께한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 원유를 원료로 하는 폴리에스터를 생산하는 것 대비 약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탄소를 저감할 수 있죠. 아직 누구도 시도하지 않은 더욱 지속가능한 폴리에스터 섬유로 실제 스포츠 유니폼을 만들어낸 첫 사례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탄소 저감을 위한 노력들이 많이 이루어지길 바라며 에스케이 지오센트릭도 지속적으로 지구중심적인 도전을 함께하겠습니다.